답답해서 나왔는데요. 아, 어제 오늘은 뭔가 조금 삶의 무게에 짓눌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단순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사십 대잖아요. 이제 중학교 그리고 뭐 교육적인 면에 있어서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시기고 신경을 써줘야 되는 시기고 또 진로에 대한 부분도 아무리 아이가 원하는 거를 부모가 밀어주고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부모이기 때문에 어, 아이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양가 부모님에 대해서도 어, 잘 지내고 계시지만 아무래도 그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현재만 바라보자. 그러니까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지 몰라. 그리고 현재가 더 중요해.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그거를 제가 지금 당장 뭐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들처럼 단순하게 생각하자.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어, 몇 가지를 하자. 그냥 오늘 하루치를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오늘 하루 아이들에게 반갑게 미소 지어주고 또 건강을 위해서 또 정신 건강을 위해서도 동네 산책하고 그리고 새끼 굶기지 않고 먹이고 그리고 좀 여력이 되면 집안도 좀 치우고 어, 직장에서 많이 힘들잖아요. 물론 일하시는 엄마들도 또 같은 고민이 있으실 거고 또 자녀가 있는 이상 자녀가 주는 행복감은 말로 할, 다 표현할 수가 없지만 어, 지금은 사실은 제가 신경을 예전처럼 쓰는 게 없어요. 근데 그 선배맘들이 얘기해 주셨던 차라리 어렸을 때가 <laughs> 나라고 얘기하셨던 것이 뭔지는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어, 특히 큰애 같은 경우는 이제 몇 년 안 남았고 그래도 한국에서 살고 있는 이상은 대학 입시라는 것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최근에 아이가 어, 지금 자사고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전국구 자사고를 준비하려면 일단 일 차에서 중요 과목이 올 A가 나와야 돼요. 지금까지 잘 해왔는데 아슬아슬한 적도 있었고 어, 일단 선행은 거의 안 되어 있다고 봐야 되지만 어, 일단은 선행 여부는 이제 가서가 중요한 거고요. 가서가 이제 따라가는 것이 이제 버겁고 힘들고 근데 아이가 그래도 감사한 거는 학교 수업이 재밌대요. <laughs> 그래서 저도 신기한데, 그러니까 막 오늘 과학 뭐 네 배웠는데 엄마 너무너무 신기해. 나 되게 궁금했었는데 그거 너무너무 자세하게 알게 됐어. 그리고 뭐 전두엽 그런 이야기도 하고 후두엽도 어떻게 작동하는지, 어떻게 신체를 움직이고 이런 것도 너무 흥미롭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재밌고, 그리고 영어는 많이 늘었거든요. 지금은 최근에 이제 화상 영어를 어, 한지 한 육 개월 넘었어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하는 전화로 화상 영어, 아, 화, 전화가 아니네. 화상 영어를 하고 있는데, 어, 화상 영어가 뭐 아이가 되게 많이 늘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리고, 아, 화상 영어 뭐로 하냐면요. 애니타임즈. 근데 그게 아이한테는 특히 약간 큰 애들한테는 도움되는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조금 더 몇 달 지나면 이제 일 년이 되는데, 어, 선생님하고 어떤 기사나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질문하시고 아이가 영어로 다 대답하고, 그리고 서로 이제 대화하고 영어로 대화하고. 근데 그 시간이 신기하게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근데 아이가 최근에 이제 시험이 <laughs> 끝나면서 이런 적은 없었는데 저랑 아이랑 이제 정신을 <laughs> 놓은 거죠. 갑자기 전화가 오신 거예요. 저 영어 <laughs> 잘 못하긴 해도 듣는 건 하거든요. 그래서 막 떠듬떠듬 이제 해서 대답해서 아이를 바꿔줬는데 아이가 너무 능숙하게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영어 도서관 하다가 원서를 그때 많이 읽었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힘이 되더라고요. 아이가 일단은 원서를 읽고 그거를 다 기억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 내용을 요약을 해서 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집중해서 읽고, 그리고 숙제가 없어서 좀 좋았어요. 그 시간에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그러면서 아이가 어, 원서 읽기에 좀 재미가 붙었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거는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문법도 중요하잖아요. 지문도 어, 어려운 지문들이 많이 나오는데 아이가 그 힘이 붙은 거예요. 긴 글을 읽어낼 수 있는 힘이 원서를 통해서 많이 좀 자랐고, 그리고 아이가 상식이 좀 풍부해요. 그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근데 그게 신기하게 영어에 엄청 도움이 돼요. 왜냐면 독해할 때 아이가 하다못해 영어 단어를 잘 모르는 게 있어도 내용을 잘 파악해요. 그러니까 아는 게 많다 보니까 특히 정보와 관련된 거, 특히 뭐 역사나 지리, 그리고 아이가 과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과학책도 많이 읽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관련된 것들을 너무 쉽게 이제 이해를 하는 거죠. 배경 지식이 있다 보니까. 아, 그거 굉장히 저는 추천해요. 책을 많이 읽는 거는 영어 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아이가 사회나 역사 같은 경우는 거의 시험 공부를 안 하고 시험을 봐도 구십 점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시험 공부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뭐 만점 받을 때도 있고 뭐 한두 개 틀릴 때도 있는데, 진짜 효과적인 게 아이가 좋아하는 그 관심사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저희 같은 경우는 한 삼 년 정도는 확장이 뭐 안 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분야로 막 엄마 마음에서는 막 확장되기를 바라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거기에 전문가가 될 때까지 그 분야를 팠어요. 그러니까 다음으로 넘어가더라고요. 아이가 충족이 되니까. 그러니까 배움이 그렇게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쪽을 이제 도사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전쟁사로도 넘어가고 또 다른 분야까지 연결이 되고. 그러니까 퍼즐 맞추듯이 그 얘기를 제가 많이 했는데 진짜 도움이 됐고요. 아이가 충분히 만족할 때까지 그 분야를 다양한 책을, 진짜 저는 이 차 세계대전, 뭐 일 차 세계대전 그 책이 집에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 분야의 책들이 약간 쏟아져, 쏟아, <laughs> 그쪽에만 이제 쏟아 부었는데, 어, 그쪽을 이제 도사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전쟁사로도 넘어가고 또 다른 분야까지 연결이 되고. 그러니까 퍼즐 맞추듯이 그 얘기를 제가 많이 했는데 진짜 도움이 됐고요. 어. 아, 근데 <laughs> 아까 그 얘기를 너무, 어, 근데 이제 자사고를 준비를 하는데 이번에 이제 아이가, 어, 서술형이 다 맞았는데 이제 영 점 처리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우, 이거 어떡하나? 이거 기회가 이제 없겠네. 자사고 어렵겠네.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선생님이 아직 안 올리신 것 같더라고, 다행히. 어, 근데 바로 그때 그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어. 아이가 뭐 꼼꼼하다고 해도 실수할 수 있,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모르지만 만약에 그것 때문에 자사고 지원 자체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그 얘기를 했죠. 너는 어디 가도 음, 너만치 분량을 해낼 아이고 어디 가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너는 하다못해 정말 대한민국에서 제일 공부 못하는 학교를 가도 너는 묵묵히 해내라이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음, 근데 그게 되게 힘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뭐 아쉬움은 있었지만 왜냐면은 어쨌든 그 하나 때문에 이제 뭐 아이가 마킹, 아, 마킹을 잘했는데 뭐 번호를 밀렸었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됐으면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뭐 그렇게 돼도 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돼도 그걸 통해서 배우는 게 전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더 중요한 시험에 어, 실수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예방 주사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삶의 방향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거든요. 저는 그것을 제가 기대해요. 그리고 아까 얘기로 또 현재, 현재에 충실한 게 가장 중요하다. 미리 걱정하는 거는 오히려 현재를 잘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거리만 될 뿐이고 진짜 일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요.